자, 그림을 보고 아래 보기에서 낱말을 골라 문장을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보기 글자 먼저 볼게요. 해바라기, 고추, 잠자리, 허수아비, 해님, 할아버지. 자, 한 번 더 볼까요? 해바라기, 고추 잠자리, 허수아비, 해님, 할아버지. 자, 여기 허수아비 보이죠? 해가 이렇게 떠서, 예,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모습. 그 다음에 고추잠자리가 날아다니고요. 할아버지가 자, 새참이라고 하죠. 네, 일하시다가 드시는 음식을 새참이라고 하는데 음식을 드시고 계시고요. 네, 누렇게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문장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시다 허리 펴고 새참 드시는 할아버지. 그쵸, 할아버지. 허이허이 새 쫓는 뭘까요? 네, 허수아비. 허수아비가 새를 쫓죠. 새들이 날아와서 벼 이삭을 다 떼어 먹고 있으니까요. 못 먹게 하려고 허수아비를 논에 이렇게 세워두죠. 자, 호호 맵다 맴맴 도는 고추잠자리. 한들한들 해를 따라다니는 해바라기. 해바라기 여기 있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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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서쪽 하늘로 달려가는 해님. 난 이런 가을 들판이 좋아요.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하시다 허리 펴고 새참 드시는 할아버지. 허이 허이 새 쫓는 허수아비. 호호 맵다 맴맴 도는 고추잠자리. 한들 한들 해를 따라다니는 해바라기. 해해해해 서쪽 하늘로 달려가는 해님. 난 이런 가을 들판이 좋아요. 자, 여러 번 여러 번 읽어보기 바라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받침에 히읗이 들어가는 글자에 동그라미를 해보는 겁니다. 한번 다시 읽고 히읗이 들어가는 받침 글자 찾아보기로 해요. 일하시다 허리 펴고 새참 드시는 할아버지.
허이허이 새 쫓는 허수아비, 호호 맵다 맴맴 도는 고추잠자리, 한들한들 해를 따라다니는 해바라기, 해해해해 서쪽 하늘로 달려가는 해님. 난 이런 가을 들판이 좋아요. 네, 그렇죠. 받침 히읗이 들어가는 것이 맨 끝에, 그렇죠. 조 밑에 히읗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번 많이 읽고 연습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닿소리의 마지막 글자입니다. 닿소리의 마지막 글자는 네, 여러분이 알다시피 히읗, 목구멍 소리, 목구멍에서 나는 소리, 히읗. 네, 히읗을 하기 전에 먼저 테두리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히읗은 네, 이응에서 출발을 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응을 먼저 쓰는 게 아니고 먼저 이응 이후의 글자를 먼저 쓰도록 합니다. 네, 짧게 내리금, 네, 그 다음에 건너금, 그 다음에 동그라미입니다. 동그라미를 해주면 네, 히읗이 됩니다. 자, 이 글자 히읗 하면 생각나는 낱말들 지금 한 5가지 정도만 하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히읗 하면 여러분 이 물건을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땅을 팔 때, 농사 질 때, 텃밭을 가꿀 때 예, 이 도구가 쓰입니다. 히읗이 들어갑니다. 네, 호미, 호미. 네, 그 다음에 비가 오면 여러분들 네, 우비를 입죠. 근데 우비만 입는 게 아니고 땅에서 튀는 물을 피하기 위해서 네, 또 쓰는 신발이 있죠. 신는 신발이 있죠. 네, 장화. 장화. 장화는 물론 일할 때도 쓰기도 합니다. 장화 할 때도 뒷글자에 첫소리로 히읗이 쓰이고 있죠.
또 요즘 여러분이 많이 공부하고 있는 교과서 중에 국어 교과서도 있고 여름 교과서도 있는데 또 하나 더 있죠. 네, 맞아요. 수학 교과서가 있는데 그때 수학이라는 말을 쓰죠. 수학. 거기에도 뒷글자에 히읗이 쓰이고 있습니다. 수학. 예, 수학하면 생각나는 게 숫자와 여러 가지 기호, 그죠? 덧셈 기호, 뺄셈 기호, 식들이 생각나지요? 네. 기호가 생각나니까 기호 말고 또 다른 말이 있죠. 기호 말고 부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아니면 벌써 배운 친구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글을 읽을 때, 문장을 읽을 때, 예, 쓰이는 그 부호가 있죠. 문장 부호. 문장 부호. 문장에 쓰는 부호. 간단하게 네 가지만 표기를 하면요. 네. 쉼표가 있고요. 문장의 맨 끝에 적는 마침표가 있고요. 예, 무엇인가 궁금할 때 물음표, 그 다음에 느낌이 팍 올 때 느낌표, 이런 것들을 문장 부호라고 합니다. 자, 끝으로 뭐 하나 할까요? 히읗이 들어가는, 네, 물건 중에 아주 큰 물건을 한번 해볼까요? 비행기. 여러분이 좋아하는 비행기. 비행기에도, 네, 맞습니다. 두 번째 글자에 히읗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해서 히읗과 관련된 낱말 5가지 호미, 장화, 문장부호, 수학, 비행기까지 해봤습니다. 더 생각나는 낱말이 있거든 더 찾아봐서 더 쓰고 더 그려도 괜찮겠습니다. 지금까지가 목구멍소리 히읗 마지막 글자였습니다.